좋아요가 300번, 300개 이상 찍히면은 채비야태클박스 이벤트 상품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또 더 많은 이제 좋아요가 눌려지면은 거기에 따른 상품이 추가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민도리TV 파이팅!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올립니다. 오늘 신기낚시터 송어낚시 왔는데요. 오늘 산천어를 조금 방류한다는 소식 듣고 왔는데요. 과연 어떤 조과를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산천어는 그렇게 많이 안 풀고요. 그냥 맛보기로 보여준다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보시죠. 와, 쫓아오네요. 물어라. 와, 야, 역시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아, 지금도 입질했는데 살짝 하고 빠졌어요. 와, 다시 입질합니다. 엄청 예민하네요 지금. 와, 입질은 많이 하는데 너무 예민해가지고 못 잡고 있었습니다. 와, 겨우 잡네, 겨우.
자, 이렇게 나와주네요. 왔다. 자, 제가 지금 잡은 웜은요, 2.5인치 새드웜입니다. 이제 전에 이제 버클리사 이제 FT 색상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요. 거의 이제 언밸런스 하네요. 색깔이 완전 혼합이 됐어요. 던져볼게요. 더. 어? 오호. 산천어 보였어요. 우와, 좋다. 건강한. 자, 수요일 방류인데요. 지금 산천어, 송어랑 같이 섞인 걸 방류하고 있습니다. 이야, 좋다. 산천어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산천어가 작네요. 아, 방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와. 자, 방류했으니까 나오겠죠? 몇 번 던져보고 안 나오면 패스. 우와. 야, 방류빨 봤나요? 아, 입질이 툭 좋았어요. 어우, 쇠고기. 자, 방류빨 받았습니다.
아, 왔어요. 방류발 맞네요. 좋아, 좋아. 자, 방류발 송어. 자, 방류발 없는 걸로. 야, 확실하게 송어 들어오는 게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작년 대비 한 1.5배? 2배? 그 정도 수준으로 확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태클박스, 예, 채비야 태클박스인데요. 자, 이번 영상 좋아요가 300번, 300개 이상 찍히면은 채비야 태클박스 이벤트 상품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또 더 많은 이제 좋아요가 눌려지면은 거기에 따른 상품이 추가되겠습니다. 눌러주세요.